아파트를 찾아 떠난 유목민, 아파트 유목민입니다. 전북 군산시는 전라북도 북서부 해안가에 있는 도시로 동쪽은 익산시, 서쪽은 황해, 남쪽은 김제시, 북쪽은 서천군과 접하고 있습니다. 군산시의 행정구역은 1읍 10면 16행정동으로 새만금 개발로 유명합니다. 새만금 간척지는 원래 목표였던 농지 확보와는 달리 대규모 산업단지로 키우기로 방향이 바뀌면서 군산의 경제를 이끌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현재 군산시의 신도심 또는 부촌이라고 하면 대부분이 떠올리는 곳은 수송지구입니다. 롯데마트 군산점을 중심으로 업무지구와 상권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군산의 최근 미분양률이 1735세대를 넘어가고 있는데 이 상황에서 군산의 아파트 매매 12월 실거래가 순위를 알아보며 시장의 흐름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듣기만 해도 흐름과 정보를 파악할 수 있는 팟캐스트형 아파트 유목민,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출퇴근마다 들어주세요. TOP8 더샵 군산 프리미엘 1개월 동안 최고가 대비 5,099만원, 12% 집값 하락한 3억 8,850만원으로 실거래되었습니다. 34평형 23년 12월에 실거래되었으며 전북 군산시 구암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세대수 총 704세대 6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근처 입지로 경포초, 군산제일고 등 학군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반경 1km 이내에 이마트, 동군산병원 등 음식점 235개, 학원 32개, 미용 관련 45개, 의료기관 39개 등 생활시설 및 메인 상권이 있습니다. 2025년 8월 입주라 아직 실거주자 리뷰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TOP7 한라비발디 1단지 1개월 동안 최고가 대비 9,200만원, 19% 집값 하락한 3억 9,800만원으로 실거래되었습니다. 48평형 23년 12월에 실거래되었으며 전북 군산시 수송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세대수 총 332세대 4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근처 입지로 월명초, 군산중앙여고 등 학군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반경 1km 이내에 롯데마트 등 음식점 801개, 학원 98개, 미용 관련 238개, 의료기관 112개 등 생활시설 및 메인 상권이 있습니다. 실거주자 리뷰로 초품아 아파트의 수송동 상권, 학원가와 가까우면서 유흥과 분리되어 아이 키우기 좋은 환경이라는 평입니다. TOP6 이편한 세상 디오션시티 2차 1개월 동안 최고가 대비 1억 4,800만원, 27% 집값 하락한 4억 원으로 실거래되었습니다. 33평형 23년 12월에 실거래되었으며 전북 군산시 조촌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세대수 총 423세대 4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근처 입지로 금빛초, 제1중, 제1고 등 학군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반경 1km 이내에 군산병원 등 음식점 259개, 학원 32개, 미용 관련 50개, 의료기관 38개 등 생활시설 및 메인 상권이 있습니다. 실거주자 리뷰로 살아보니 아파트 최고 장점은 하자 없이 튼튼하게 잘 지어졌다는 것이고 지하주차장 천장만 봐도 얼마나 꼼꼼하게 지어졌는지 알 수가 있다는 평입니다. TOP5 군산 미장 2차 아이파크 1개월 동안 최고가 대비 1억 2천만원, 22% 집값 하락한 4억 2천만원으로 실거래되었습니다. 39평형 23년 12월에 실거래되었으며 전북 군산시 미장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세대수 총 540세대 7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근처 입지로 미장초, 진포중, 군산고 등 학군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반경 1km 이내에 롯데마트 등 음식점 747개, 학원 77개, 미용 관련 179개, 의료기관 103개 등 생활시설 및 메인 상권이 있습니다. 실거주 리뷰로는 바로 앞 큰 도로가 아니어서 차소리도 거의 없고 탁 트여 있어서 바람도 시원하고 살기 괜찮은 곳이라 새삼스럽게 느낀다는 평입니다. 탑4 군산 한라비발디 더 프라임 1개월 동안 최고가 대비 840만원, 2% 집값 상승한 4억 2,550만원으로 실거래되었습니다. 32평형 23년 12월에 실거래되었으며 전북 군산시 지곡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세대수 총 633세대 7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근처 입지로 지곡초, 군산초, 동산중, 군산상업여고 학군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반경 1km 이내에 군산의료원 등 음식점 317개, 학원 28개, 미용 관련 88개, 의료기관 15개 등 생활시설 및 메인 상권이 있습니다. 2026년 3월 입주로 아직까지 실거주자 리뷰가 없습니다. 탑3 군산지곡 한라비발디 차은파레이크뷰 1개월 동안 최고가 대비 1억 6,270만원, 27% 집값 하락한 4억 3,060만원으로 실거래되었습니다. 34평형 23년 12월에 실거래되었으며 전북 군산시 지곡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세대수 총 291세대 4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근처 입지로 동산중, 동원중 등 학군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반경 1km 군산의료원 등 음식점 278개, 학원 28개, 미용 관련 69개, 의료기관 13개 등 생활시설 및 메인 상권이 있습니다. 2025년 12월 입주로 아직까지 실거주자 리뷰가 없습니다. 탑2 더샵 디오션시티 2차 1개월 동안 최고가 대비 6,110만원, 12% 집값 하락한 4억 3,500만원으로 실거래되었습니다. 33평형 23년 12월에 실거래되었으며 전북 군산시 조촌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세대수 총 771세대 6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근처 입지로 금빛초, 제1중, 제1고 등 학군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반경 1km 이내에 이마트, 동군산병원 등 음식점 211개, 학원 31개, 미용 관련 44개, 의료기관 38개 등 생활시설 및 메인 상권이 있습니다. 실거주자 리뷰로 신축이다 보니 특별한 장단점보다는 조경이 잘 되어 있다는 평입니다. 탑1 군산호수공원 아이파크 1개월 동안 최고가 대비 2억 5,325만원, 32% 집값 하락한 5억 2,775만원으로 실거래되었습니다. 33평형 23년 12월에 실거래되었으며 전북 군산시 지곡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세대수 총 665세대 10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근처 입지로 지곡초, 서해초, 군산초, 동원중, 군산상업여고 등 학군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반경 1km 이내 롯데마트, 군산의료원 등 음식점 479개, 학원 64개, 미용 관련 156개, 의료기관 47개 등 생활시설 및 메인 상권이 있습니다. 2024년 1월 입주라 아직 실거주라 리뷰는 없습니다. 팟캐스트형 아파트 유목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세요. 새만금 사업으로 유명했던 전북 군산에 대해 최근 한 개월간 실거래가 순위를 알아보았습니다. 11월 기준 전라북도 군산시 실거래가는 평균 평당가 587만원으로 거래되었으며 최고점 대비 25만원 4.1% 저렴해졌습니다. 총 114건의 거래 중 상승 51건, 하락 50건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국내 최초 아파트 실거래가 팟캐스트 아파트를 찾아 떠난 유목민, 아파트 유목민입니다.